에반데.
아니, 해야 돼.
예?
아, 진심이었어.
화이팅! 자, 가자.
예?
나 요새 신나.
쌤, 빨리 집 가서 주무셔야죠.
왜냐면 요새 월화수가 수업이 없거든.
아유.
아, 아,
목요일에 쳤어, 그냥 목요일 쳤어.
카톡은 부활 시켜주시면 안 돼요?
아,
어?
카톡은.
아.
카톡은.
하나.
카톡은 진짜 좋던데.
살살 보자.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시간 얼마 남았다고. 아, 금방 해줄게.
아.
진짜 어려운데.
진짜 빨리 해줄게.
아니, 제일 제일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
안 어려워.
진짜 어려워.
안 어려워.
아유.
쌤, 십 분 컷 가능?
십 분.
아, 빨리 하자.
야, 빨리 해.
그래, 빨리 해봐. 자, 봐봐.
빨리 하지 않나? 사십오 분이야.
지금 오십오 분, 오십오 분인데 뭘 빨리 하고 있어.
자. 자, 빨리 봐봐. 아, 봐, 빨리 봐봐, 빨리 보자, 빨리, 빨리. 자, 빨리 봐봐. 자, 이거 주제가 확실해요. 자, 리차드 헤인버그 봅시다. 리차드 헤인버그. 자, 이 친구는 아메리카의 저널리스트입니다. 어차피 똑같은 말이고요. 얘가 어떤 주장을 했냐면 이렇게 들어왔죠. 얘가 어떤 주장을 했냐면 이런 주장을 했대요. 자, 뒤에 가보니까 다시 전치사로 시작해요. In building the renewable energy infra, 어, infrastructure. 자, 봐봐. 만드는 데 있어서 뭘 만드는데 renewable이라는 단어가 들어오는 순간 재생 가능한 이라는 형태로 들어갈 거야. 자, 재생 가능한 에너지의 기반 시설이야. Infrastructure는 너희가 알고 있는 인프라예요, 인프라. 그 기반 시설을 만드는 데 있어서 라고 들어왔어. 자, 그 infrastructure를 왜 만드냐면 멈추기 위해서 만드는 거야. 뭘 멈춰? 지구온난화를 멈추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왔어. 자, 그러면 재생 가능한 이 에너지 기반 시설을 왜 만들어? 지구온난화가 너무 심해지니까 그걸 멈춰야 돼서 만들어. 자, 그런데 그걸 만들 때야, 만들 때. 봐봐. in ing는 뭐뭐 하는 데 있어서가 맞지만 여러분들 해석할 때 in ing는 그냥 뭐뭐 할 때라고 보는 게 더 편할 거예요, 해석할 때는. 자, 그걸 만들 때 우리는 있잖아. 실제로 involved, 참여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포함되어진단 말이야. 어디에 포함되어지는 거냐면 one of the greatest change project야. In human history. 여기에 인간 역사상 가장 큰 변화 프로젝트 중 하나에 우리는 참여하게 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어. 자, 잘 봐봐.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지구온난화를 멈춘대. 굉장히 좋은 이야기죠. 그래서 재생 가능한 에너지 infrastructure를 만들 거란 말이야. 지구온난화를 멈추기 위해서 재생 가능한 시설을 만들 거야. 근데 이게 뭐가 된다라고 이야기했냐면 인간의 역사상 가장 큰 변화 프로젝트가 된다라고 이야기했어. 자, 잘 봐. 이거야.
재생 가능한 에너지 infrastructure를 만들 거야. 그럼 당신은 뭐 하게 되냐? 엄청나게 큰 변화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될 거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일단 재생 가능한 에너지 구조가 이 핵심 소재일 것 같습니다. 핵심 소재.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재생 가능하다는 거는 sustainable이라고 봅니다. 지속 가능한. 재생 가능하다라는 거는 지속 가능한이에요. 지속 가능한. 자, 결국 이 재생 가능한 에너지 structure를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는 엄청난 변화를 경험해야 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야. 자, 뒷내용 볼게. In addition to solar panel and wind turbine 이렇게 들어갔어. 자, 이거 외에도 라고 했어. 이거 외에도. 자, in addition to라는 이 자체가 뭐뭐 이외에도 라는 말인데 태양열 판넬도 있고요. wind 풍력 터빈도 있단 말이야. 이게 뭐냐면 재생 가능한 에너지 infrastructure입니다. 자, 이거 말고도 우리는 만들어야 하거든요. 뭘 만들어야 하냐면 an alternative transport infrastructure를 만들어야 돼요. 대체 이 대중의 어떤 기반 시설을 또 만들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어. 대체 교통 기반 시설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거기다가 farming procedure도 만들어야 돼요라고 이야기했어. 농업의 절차도 구축을 해야 되고요. 거기에 산업의 프로세스도 만들어야 됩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그럼 잘 봐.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서 태양열 판넬을 만들고 풍력 터빈을 만들 건데 그걸 하려면 그거 외에도 우리는 뭘 만들어야 되냐면 대체 교통의 인프라도 만들어야 되며 농업의 절차도 만들어야 되고 산업의 과정도 다 만들어야 돼. 그럼 뭐야? 다 바꾸기 시작해야 돼. 라는 이야기를 한단 말이야. 자, 이러한 변화예요. 이 변화는 뭡니까? 결론적으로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서 재생 가능한 infrastructure를 만드는 거거든요. 이 변화예요. 이 변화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뭐 없이 일어날 수 없냐면요. 화석 연료 없이는 일어날 수 없어요. 자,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만들겠다. 지구온난화를 멈추기 위해서 야, 그거 만드는데 화석연료가 들어가잖아. 이거란 말이야, 지금. 여기가 핵심이야, 얘들아. 다 좋아. 니네 의도 너무너무 좋아. 근데 중요한 게 뭐냐? 그 재생 가능한 에너지의 infrastructure를 만드는데 화석연료가 들어가는데 그건 어쩔 건데? 라고 들어간단 말이야. 얘는 그러니까 문제를 제기하는 거죠. 니들의 한 의도는 알겠지만 문제가 생기잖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제 예를 들어볼게요. 왜 핵심인지 알겠어? 예시가 나오잖아. 내가 항상 뭐라 그랬니? 예시 앞에서 중요한 말 다 던지고 그거에 대한 설명하는 게 예시란 말이야. 예시부터 읽어나가면 문제 풀 때 더 헷갈려요. 자, 보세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자, 어떤 예시를 들까 하면 생산에 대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concrete structure라든지 아니면 steel element라는 이거에 대한 생산을 한번 들어볼게요. 자, 우리 말 그대로 있잖아. 콘크리트 구조물이에요. 그리고 스틸이란 건 뭐냐면 얘들아, 강철을 뜻합니다. 강철. 강철 요소의 어떤 생산. 콘크리트라든지 강철 요소의 생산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할 건데 이건 요구한단 말이야. 뭘 요구하냐면 에너지의 양을 요구하죠. 자, 어떤 에너지의 양을 요구하냐면 오직 가능한 에너지의 양을 요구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어. 뭐 하는데 가능한 거야? 생산하는데 가능해. 뭐를 가지고 생산하는데 가능해? 화석연료를 가지고 생산하는데, 오직 화석연료를 가지고 생산하는데 가능한 에너지의 양을 요구한대. 자, 잘 봐봐. 콘크리트 구조물을 만들 거야. 강철 요소를 만들 거야. 자, 그런데 뭐가 필요하냐면 오로지 화석연료를 생산하는데 가능한 그 에너지의 양이 필요합니다. 즉 결국 화석연료를 무시하지 못해요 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야. 자, 내용 잘 보세요. 화석에너지로만 생산이 가능한 겁니다. 얘네들 만들고 싶어요? 얘도 만들고 싶어요? 화석연료 필요한데요. 네가 의도는 좋지만 화석연료는 무조건 필요하단 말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다시 또 뭐에 대한 생산을 이야기해 볼 거냐면 태양열 판넬에 대한 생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이건 뭘 요구하냐면 민우야, scarce 앞에서 배웠어. scarce가 뭐야? 그렇지. 희귀한. 아주 희귀해. 희귀하고 비싼 광물을 필요로 합니다. 자, 어떤 광물이냐면요. 자, must be excavated 이렇게 들어왔죠. excavated 밑에 뭐 나왔어? 발굴하다야. 그럼 발굴되어져야만 하는 굉장히 비싼 광물을 필요로 합니다. 이 태양열 판넬을 만드는데요. 자, 다시 뒤에 보세요. 콤마 붙었죠? 어게인은 부사야. 필요 없어. 다시 뭐 콤마 ing 형태 보세요. 중요합니다. 요구합니다. 그 생산은, 태양열 판넬의 생산은 또 뭘 요구하는데? 사용을 요구하는데. 사용. 사용해야 된다는 거야. 뭘 사용해야 된다는 거야? 결국 또 화석연료를 사용해야 된다는 거야.
자, 다 구체적인 예시야. 어떤 예시야? 재생 가능한 에너지 infrastructure를 만들 거야. 근데 엄청난 변화가 있을걸? 다 바꿔야 되잖아. 그럼 오케이, 가자. 근데 예를 들어보자. 이런 것들 만들 건데 결국 어떻게? 화석연료 가지고 만들어야 돼. 자, solar panel 좋아. 재생 가능한 에너지 infrastructure가 좋단 말이야. 자, 근데 그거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굉장히 희귀하고 비싼 광물이 필요하거든. 그거는 발굴되어져야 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있잖아. 이거 만들려면 뭘 요구하냐면 결국 또 화석연료를 요구하게 되는 거야. 너네 의도는 좋지만 계속 화석연료 갖다 쓰게 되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라는 걸 얘기하는 거죠. 자, 한 번 더. 따라서. 결론이죠, 여기 또 결론. 뭐 붙었어? The harder. 더 비교급. We push. 우리가 더 세게 밀면 밀수록 뭐를 향해서? Renewable energy system. 재생 가능한 에너지 시스템을 향해서 우리가 세게 밀어. 그쪽으로 세게 밀고 나간단 말이야. 그러면 the faster, 더 빠르게 우리는 사용해야만 할 겁니다. 화석 에너지를요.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만들고 싶어요? 그거 빨리 구축하고 싶어요? 그럼 우리는요, 더 빠르게 화석연료를 사용해야 될 거예요. For construction process. 뭐? 이 건축 과정을 위해서요. 자, 얘도 뭐야? 또 핵심 문장이죠. 여기 또 핵심 문장이죠. 재생 가능한 그 형태를 너희들이 빨리 만들고 싶다고? 좋아. 왜냐면 지구온난화를 멈출 수 있는 방법이니까. 야, 근데 있잖아. 그 안 좋은 화석연료를 계속 사용해야 되는데 그것도 좋냐? 이거잖아요, 지금. 자, 잘 보세요. 이것은 있잖아. 자, 뭐 붙었어? Not only야. 뿐만 아니라지. 이거 비싸. 플러스 뿐만 아니라. 자, undermining factor란 말이야. 이거야. 자, undermine이라는 말이 뭐야? 악화시키는 이라는 말이야. undermine이라는 게 악화시켜, 약화시켜, 뭐 이런 말이거든요. 자, 그럼 여기 뭐 weaken 올 수 있겠지. weaken. weakening 이렇게 들어오면 되겠지. 약화시킨다, 악화시킨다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과정들은 비싸. 그리고 약화시키는 요인이야. For our effort, 우리의 노력이 To cut global emission. 뭐하는? 우리의 노력이 cut 뭐해? 잘라. 뭘 잘라? 세계적인 배기가스를 줄인단 말이야. 줄여. 그러려는 그런 노력을 갖다가 약화시키는 요소가 될 거예요. 자, 우리 뭐예요? 우리는 무슨 노력을 한다? 전 세계적으로 배기가스 배출을 갖다가 줄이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재생 가능한 에너지 infrastructure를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근데 자꾸 그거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어때? 비용도 비싸고 화석연료 계속 써야 되고 이게 뭐야? 문제가 있잖아. 너희는 재생 가능한 걸 자꾸 만들고 싶다고 하지만 근데 자꾸 이런 문제가 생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마지막. 자, 헤인버그라는 이 사람이요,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뭐라고 언급을 하냐면 얘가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얘들아, 그 비용, 그 대가. 자, 뭐의 비용? of building, 만드는 거. 이러한 새로, 새로운 에너지 infrastructure를 만드는 거. 이 새로운 에너지 infrastructure가 뭐야? 재생 가능한 infrastructure란 말이야. 이걸 만드는 것의 비용. 얘는 있잖아. Seldom이야. 자, seldom이라는 말은 거의 뭐뭐 않는 겁니다. 거의 counted 되어지지 않는데 계산이 안 된다는 거예요. 계산이 안 된다는 겁니다. 어디에서? Transition proposal. 어디에서? Transition. 전환이죠, 전환. 전환의 어떤 제안에서. 그러니까 어, 의도는 좋잖아요. 지구온난화를 멈출 거니까 의도는 좋아요. 그런데요, 그걸 만드는 건 좋지만 그렇게 할 때 만들어 들어가는 비용은 전혀 계산이 안 돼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다시 컴마 which야. 그리고 그것은 뭐 하는 경향이 있어? 집중하는 경향이 있어요. 오로지 에너지 공급 요구사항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냥 마냥 좋은 거에만 집중을 한다. 그걸 만들 때 들어가는 비용, 그걸 만들 때 들어가는 화석연료 이런 건 고려하지 않고 그냥 네가 좋은 의도 이것만 생각하기 때문에 이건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삼십사 번 문제입니다. 자, 보세요. 삼십사 번도 주제가 명확했어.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서 재생 가능한 에너지 기반 시설을 구축해야 됩니다. 맞죠? Renewable한 걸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 화석연료를 계속 써야 된단 말이야.
그럼 뭐가 맞는 거니? 문제가 있는 거 아니니? 라는 형태가 되겠죠. 자, using fossil fuel입니다. 화석 연료를 사용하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To build a renewable energy system. 이걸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